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대한민국 동두천입니다. 오늘도 제가 은행을 가다가 보니 다육이가, 요거는 제가 이제 이름을 알았어요. 요거는 염자라고 하더라고요. 염자. 근데 요런 아이들이 1,000원씩 해요. 그래서 제가 10,000원어치를 사왔답니다. 자, 그리고 요 화분은 제가 그 난을 심던 화분인데 그대로 한쪽 구석에 방치돼 있어서 제가 들고 와서 여기다가 이쁘게 꽃꽂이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한번 봐주세요. 자, 여기다 뭐뭐를 넣을 거냐면 이렇게 염자를, 저는 이렇게 흙을 항상 이렇게 소복히 이렇게 쌓아 놓는 편인데 여기다 구멍을 좀 이렇게 뚫어 줄게요. 그리고 염자를 가운데에다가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탁 꼽아 놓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염자, 요 아이들이 지금 뿌리가 지저분하게 참 많아요. 그래서 얘도 깔끔하게 제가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일단 했고, 이렇게 했고, 잠깐만, 이게 떨어졌네요. 여기 지금 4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너무 긴 아이들은 제가 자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시들시들한 아이가 있어요. 이렇게 얘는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 혹시 또 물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띄워주고, 얘도 지금 이렇게 마르고 물기가 없어요. 얘도 띄워주고, 여기 밑에 있는 아이들도 다 띄워주도록 하겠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깔끔하게 밑에 처리를 했고요. 얘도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으네요. 그러면 얘도 좀 띄워주고요. 얘는 비교적 아주 깔끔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laughs> 얘도, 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지저분하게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좀 시들어진 애들도 있고, 이렇게, 자, 이렇게 다 띄워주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여기 촉이 하나, 둘, 세 개가 나와 있죠? 요 그대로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리를 맞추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뭉쳐서, 자, 이렇게 가운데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운데다 올렸고요. 자, 그러면 여기 6개 정도가 되는데 얘는 제가 양진으로 알고 있는데 혹시 아닐 수도 있어요. 일단은 제가 이름을 하나하나 이제 외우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좀 틀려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요 속안에 이렇게 보이시나? 보시면 이렇게 낙엽 같은 거, 그리고 이렇게 엉덩이 쪽에 보시면 지저분하고 좀 시들시들한 거는 다 떼어주도록 하겠어요. 떼고 얘도 떼어주고, 그리고 얘도 뿌리가 좀 굉장히 길어요. 자, 이렇게 깔끔하니 흙 속에 잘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다 잘라주도록 하겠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시면, 자, 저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자, 얘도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보시면, 이제 이 아이들은 제가 사실 이름을 몰라요. 예, 이렇게 요 아이들도 깔끔하게 제가 요거 뿌리 처리를 해서 뿌리가 굉장히 말라 있는 상태인데 요거를 바란스 맞춰서 이런 식으로 제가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털이 보송보송 나 있네요. 자, 그리고 얘는 조금 이렇게 시들은 아이 같아요. 자, 얘도 떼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집이 아니고 지금 사무실이기 때문에 제가 또 공구 같은 게 또 제대로 없네요. 자, 아빠 수저로 지금 하고 있어요. 얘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그렇지. 오케이. 됐어요. 자, 여러분 다 된 것 같고요. 아, 그리고 그 1,000원짜리 화분에 잎이 하나 떨어져서 이렇게 잎꽂이처럼 이렇게 하나 놨네요. 자, 여기 화분 위에 빈 공간이 있으면 그냥 그대로 자연스럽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려볼까요? 이렇게 여기 공간이 하나 있네요. 얘는 젓가락으로. 그렇지. 옳지.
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멋진 화분이 만들어졌답니다. 저한테는 정말 이렇게 10,000원의 행복이라 그러나요? 예, 8,000원짜리와 10,000원짜리 이렇게 멋진 화분을 만들었고요. 또한 이 화분 또한 이렇게 재활용을 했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취미를 갖게 해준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쁘게 봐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름을 많이 외워야 되긴 하는데 이 종류가 몇백 가지나 된대요. 비슷한 것끼리 많은데 얘는 제가 양진으로 알고 샀지만 그래도 혹시 모를 수 있으니까 제가 1년 2년 지나서 정말 이 다육이의 이름을 다 알 수 있는 그날까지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예, 행복하세요. 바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오늘 작업한 것들을 제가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또 이렇게. 자, 오늘 두 화분을 제가 만들었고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멀리 떨어질까요? 멋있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명함이 하나 있는데, 요 명함은 꽃피는 날이라고 해요. 제가 내손동 그 은행 가면서 그 구입했던 1,000원짜리 다육이 구입했던 꽃피는 날 플라워 여기 매장이에요. 예, 여기 사장님께도 인사드리고 제가 유튜버 한다고도 말씀드렸고 명함을 하나 주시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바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지금까지 대한민국 동두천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